Hey bro, where are you going?
오케이, 오케이. Where are you going?
대충 예측이 되거든요.
어디 가세요?
Hey, hey, I, hey, hey, I like kimchi. I like kimchi.
아니, 어디 가, 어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I know 김연아.
아니, 어디 가냐고. 어디 가세요?
Hey, I like bibimbap.
아니, 어디까지 가세요?
어차피 에스퍼만 알면 상관없어요.
Do you know Donald Trump? Hey man.
알면은 고스트 또는 악으로 죽여버릴 수 있어요.
오, 여기 차 있네.
Hey.
이거 타라, 이거 타라.
독, 독도 is Korean ground.
그러니까 이거 타라고.
오, 씨발, 깜짝이야.
에스퍼랑 악.
개새끼야. 씨발놈아.
왜 개감이.
아이, 미친 새끼. 어디, 씨발, 바퀴 하나 없는 새끼가 어디, 씨발, 어디 근본도 없는 놈이.
이대로 가다가 우리, 우리 둘 다 죽는 거야. <laughs> 이 새끼 넌 뒤졌어, 이 새끼야.
이 새끼 봐라. 아무래도 맞아야 정신을 차릴 모양이군.
넌, 넌, 넌 지금 뒤져 있다.
아무래도
어, 지금이다. 으아, 난 여기서 빠져나가겠어.
어딜 도망가?
어, 그거, 살려주세요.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살려주세요.
씨발놈이.
오, 씨발. 으아, 어, 너무 무섭잖아.
아.
달달달달달달달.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. 으아, 너무 무섭잖아.
어어어, 이 새끼가 일기토를 신청한다.
오.
이거 알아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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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뭔데, 왜?
잠깐.
왜?
잠깐.
왜, 뭐 하려고, 왜?
오야야, 잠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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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냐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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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오케이.
우리 동등한 입장에서 싸워야 하지 않겠소. 잠깐만 기다려주시오.
아, 아, 알겠어.
아, 가까이 오지 마, 가까이 오지 마. 잠깐만 기다려보시오. 붕대 두 번만 더 감고.
어라, 이 새끼.
마지막이요. 하나 남았다. 눈 굴하지 십년아, 넌 뒤졌다.
아, 이 새끼.
야, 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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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어. 아니, 안 잘못했어.
이 새끼, 씨발.
아니, 안 잘못했어, 병신아. 꺼져, 병신아.
이 새끼가, 씨발.
야, 오, 야, 야. 이야, 야. 오, 씨, 씨발.
멜롱이야, 못 맞췄지롱, 여야. 이야, 가자. 가자. 이제 그만합시다. 어서 타시오. 아니, 아니, 타, 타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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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고. 갑시다.
이 씹새끼야, 연료 다 썼네, 이 새끼. <laughs>
육삼 빌딩으로 갑시다.
아니, 연료 다 썼다고, 병신아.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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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한테 좋은, 좋은 생각 있어.
뭔데?
저쪽에 내가 아까 버린 또 차, 아, 참, 씨발, 니가 타이어 부쉈지? 야, 이거, 야, 거기 안 되냐, 여기? 타이어 오뱅크 없냐, 이거, 씨발, 신발 가격보다 싼 타이어를 쓰는 거야.
아, 진짜 설마 여기서 레드 존 맞아서 죽으면 진짜 답이 없는 수준이죠.
오오오오, 오, 호환의 수류탄, 호환의 수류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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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안 돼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어?
난 이미 틀렸어. 날 버리고 먼저 가. 여긴 레드 존이야.
그래?
너가 맞아서 죽을 수도 있...
그래?
아니, 아니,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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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
<laughs>
가지마, 가지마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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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, hey, man.
아이, 가라길래.
어디다 총을 들이밀어, 새끼야.